짬뽕 짜장면이라고 있는데 요 밑에 있어요.
네.
두 번째 줄에.
오?
짬뽕 짜장면.
네.
네, 짬뽕 짜장면을 고른 이유는 짬뽕이 좋냐 짜장면이 좋냐의 문제가 아닙니다.
네.
태민 군이 말하는 짬뽕 짜장면에 성조가 있어요.
네, 이걸 방송에서 한 적이 있었나요?
예, 예, 아, 없었죠?
그죠?
아, 지금 다 생길 겁니다.
네, 그래서 네, 우리가 들으면서 아, 이거 너무 귀엽다.
네. 네. 네.
언젠가는 팬분들에게 한 번씩 보여줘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던 적이 있죠.
네.
그 짬뽕 짜장면 이 다섯 글자를 최대한 귀엽게 해봐라.
아, 귀엽게가 아니고요.
네.
태민 군만의
네.
매력을 담아서.
그 성조를 담아서
쪼가 있습니다. 저 이게 뭐라 그러죠?
아, 성조가.
예, 억양이 있습니다.
네.
억양 그거를 한번 해주세요.
예.
자,
아,
야, 표정도 확실하게 해주셔야 돼요.
자,
자,
네.
알고 있죠?
네.
시작.
짬뽕! 짜장면! 이거.
짬뽕, 짜장면.
저는 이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.
아,
왜요?
예. 왠지 모르겠어요. 막 마음이 녹아요.
그래요. 이게 나중에.
예.